안녕하십니까, 유호근입니다. 마라톤 스피드 향상을 위한 훈련, 오늘은 이백 미터 인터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백 미터 질주, 이백 미터 회복 십오 세트를 했는데, 스피드는 B조 같은 경우는 사십구에서 오십이 초로 이백 미터 뛰었고, 그 다음에 회복은 이백 미터를 팔십오 초 내외로 했습니다. A, B, C조로 나눠서 했는데, 이백 미터 인터벌 훈련은 다 아시겠지만 스피드하고 지구력이 필요한 훈련입니다. 이 훈련을 열심히 하면 스피드가 좀 많이 좋아집니다. 이게 호흡이 많이 좋아지기 때문에 어, 마라톤을 더 빠르게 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백 미터 인터벌 훈련을 우리 런너들이 많이 하는데, 어, 굉장히 힘들죠. 이백 미터를 거의 전력으로 뛰고 또 이백 미터 회복 조깅 후에 다시 뛰는 훈련이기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서 어, 혼자 하긴 힘들고 본인하고 페이스가 비슷한 런너하고 같이 이렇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백 미터를 사십오 초 내외로 뛰어도 그 회복 조깅이 한 칠십오 초 정도가 있기 때문에 약간 여유가 있습니다. 회복이 만약에 백 미터고 시간이 짧으면 상당히 부담스럽지만, 아, 회복이 그래도 이백 미터고 시간이 칠십오 초 내외이기 때문에 이백 미터를 더 빠르게, 어, 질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본인이 뛸 수 있는 스피드에 거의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가까이 그렇게 좀 빠르게 이백 미터를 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백 미터도 뛸 때 너무 오버하면 나중에 가서 다 못하고 페이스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본인 페이스에 맞게 본인이 할 수 있는 스피드로 끝까지 십오 세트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조절해서 하시면 됩니다.
아직도 습도가 높고 기온이 높기 때문에 어, 상당히 많은 땀이 나고 에너지가 소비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뛰면서 중간중간에 꼭 물을 드시고 탈수되지 않도록 조심해서 훈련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날씨는 정말 더웠지만 우리 수다나온 회원님들 모두 정말 열심히 훈련하셨습니다. 정말 수고하셨고 회복 잘해서 더 즐겁게 신나게 뛰었으면 좋겠습니다.